엄마야, 나 챔피언 먹었어.
그냥 이렇게 하면 아무 힘이 없는 거지.
네.
항상 몸통을 저는 연습을 하거든요.
여기, 아니, 여기 눈 쪽은 하지 마시고.
아니, 뭐야.
네. 아, 아, 아.
이천이십일 년 서람이 자치대학 개강식에 함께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삼 년부터 십팔 년째 함께하고 있는 주민자치대학입니다. 개강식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해주시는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설문조사 참여가 가능합니다. 열 번의 강의 중 여덟 번을 수강하신 분들께는 추후에 수료증이 발급이 됩니다.
여러분 복싱 좋아하세요? 아직도 좋아하실 겁니다.
아유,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당시는 어땠어요?
그때 당시는 아무 생각 똑같아요.
그 당시는 아무 생각.
그러니까 저 때 어떻게 뭐 맞고 떨어졌냐.
뻔히 달려들어요.
글쎄, 글쎄.
그래서 저 집념인 것 같아요.
네.
예, 결정적인 순간엔 여기 후기 이제 네 번째.
여기가 좋았죠. 예. 바로 이주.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아유 아유.
바로 이 주먹, 이 주먹.
아, 이거예요 이거. 아유. 어머.
그 남산의 야외 음악당에서 내가 저 남산 끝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뛰어 올라간다면 난 세계 챔피언이 될 수 있다고 내 스스로 나하고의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뛰었습니다. 또 뛰었어요. 이게 안 돼요. 선생님이 한번 따라 나오셨어요. 야, 계단만 보고 뛰어. 계단만 보고. 계단만 보고 뛰었어요.
계단이 내 시야에 들어오질 않아요. 그래서 앞을 보니까 올라왔더라.
어, 영광입니다. 관련 영상도 진짜 많이 찾아뵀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똑같이 했습니다.
우와, 갖고 싶으시죠, 여러분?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제가 제 거 기부해 드릴게요. 어? 이 선생님 영상을 제가 진짜 제 수십 개를 봤거든요.
음.
근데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이 영상이 제일 유명하시더라고요.
음. 엄마야, 나 챔피언 먹었어.
그 당시 전화하실 때 심정이 어땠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나는 그때 사실 엄마인지도 모르고, 근데 저쪽에서 우리 어머니가 수환아, 그래가 귀에 피는 얼마나 나오냐 그래.
어, 어떡해.
아, 안 나와요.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어 됐어 됐어 대한국민 만세다 그랬지.
어, 어, 어떡해.
근데 그거 대한국민 만세다 그게 민국이 아니고 국민인데 그게 그렇게 온 국민들이 너무 좋아하셨다고 우리 어머니 말씀을.
어.
이게 보면 이거, 이거 붙었잖아요.
네, 귀가 지금 여기 지금 이 챔피언의 흔적이에요.
응, 이건 붙었어. 응. 요, 요, 여기는 안 붙었어.
헉! 어,
어, 어, 이거, 이건 꿰매서 붙였거든.
아니, 피가 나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마스크 쓸 때 좋아, 안 떨어져. 여기다 낑기면. 여기다 딱 이렇게 걸쳐놓으면 안 빠지네.
어머, 어머.
바람이 불어도. 이, 이것도 하나님 은혜야.
아, 그러게요, 선생님. 사실 요즘 밤이 좀 무섭거든요.
응.
저, 저같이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이 권투에 무지한 여자들도 할 수 있는 호신술 하나만 알려주세요, 선생님.
이렇게 이 몸통 돌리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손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
네.
이게 이게 제일 편하죠. 이게 그대로 올라가면 돼요.
네.
그대로. 음. 그대로 올라가서 주먹을 쥐고 몸을 돌려서 때리면 이게 항상 정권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때리는 거하고 이렇게 때리면 웬만한 남자 맞아도 다 가.
그냥 이렇게 하면 아무 힘이 없는 거지.
네.
항상 몸통을 저는 연습을 하거든요.
여기 아니 저기 눈 쪽은 하지 마시고.
네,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자, 준비.
선생님 뭐야?
네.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아, 아,
<laughs> 어, 선생님 근데 정말 이 몸통을 돌리니까 좀 다른데요?
예, 예. 아유, 틀리죠. 예, 예, 예.
오, 이거 힘이네요.
그래서 거울 보고 계속 이 연습하다가 요거 한 발만 나가면 권투라니까 이게.
아, 스텝 스텝.
아,
아시겠죠?
네네.
예. 라이트 훅이에요.
예, 예.
이거는요. 레프트 훅. 이거는.
어퍼컷.
어퍼.
이거는. 이거, 이거.
모르겠습니다. 원투 스트레이트.
원투 어퍼컷 훅이 이 몸이 항상 회전을 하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이게 이, 이러면 힘을 못 쓰는 거야. 어깨가 수평을 안 이루면 힘을 못 쓴다고. 계속 이것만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쭉 이걸 뻗다 보면 다리는 자동적으로 잡아줘.
운동이 되겠네요, 진짜 허벅지가.
예, 예, 예. 코로나십구 여러 가지로 우리 지쳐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힘이 빠져 있습니다. 이때 우리 스스로가 한 권투 선수의 강연을 듣고 힘내자, 힘이 없을 때 힘내는 거다 하고 여러분 다시 한번 정신력으로 봉기해 보십시오. 대한민국은 지지 않습니다.
서구청정부미 눌러주세요.
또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